비엔나의 아침이랄까? 지금 아홉 시 정도, 아홉 시 조금 넘었고, 어, 오늘은 다시 이제 집에 돌아가 보려고 하는데 집으로 돌아가는 차가 찾아보니까 오후 무슨 네 시 반에 있더라고요. 아니 너무 너무 늦잖아. 나 이게 바로 아침에 가고 싶었는데 그래가지고 어, 일단 지금 숙소로 나왔고 그 네 시 반까지 뭐랄까 고민을 지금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러다가 구글에다가 어, 비엔나에서 제일 이제 센터 메인 광장 찾아보니까 슈테판 스플라, 슈테판플라츠라는 데가 메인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계속 그냥 돌아다니면서 그 로컬의 어떤 분위기 좀 느끼고 골목골목 좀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그 정도 시간 때우면은 갈 시간 되겠지 뭐. 오 쉣. 여기서도 한국을 느껴야 된단 말이야? 구경이나 해볼까? 오, 일단 내 사랑 인센스. 어, 인센스 향 봐. Korean 비비큐. 탁 돼지갈비 양념. 아, 여기가 한국 샵은 아니고 아시아를 그냥 갖다 때려박은 샵이구나. 인센스가 미쳤다 여기. 근데 이 정도면은 한국이 더 싸겠는데? 비싸다. 나가 나가. 슈테판플라츠. 지도 안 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도 안 보고 그냥 가는 거야. 다 연결돼 있으니까. 기본이 다 공사야 여기는. 전부 공사. 이게 그 오페라 극장인가? 그럴 거임. 괜춘? 야, 이 동네는 무슨 다 공사를 하고 있냐? 아, 여기가 내가 어제 오스트리아의 명동이라고 했던 그런 거긴가? 일단 모든 브랜드 다 입점돼 있고, 이 맥도날드 오스트리아 빈에선 어떨까?
잘 먹었다. 잠깐만. 아, 뭔가 불안해. 아, 어제 내가 산 모자 여기서 더 싸게 팔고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냥 흔한, 흔하디 흔한 모자였구나. 아씨, 미술관 어제 갔던 데보다 <laughs> 굿즈가 더 많아. 모자 있어? 모자 어디 있어? Hello. Is there a Gustav Klimt hat? Hat?
No, sorry.
Uh, I'll go check upstairs.
Okay.
Thank you. 야, 모자는 안 판다, 다행히. 모자 약간 rare템이었어. Auf Wiedersehen. Yes. 이곳은 명동성당. 수많은 중국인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있다. 한국의 삼성, 유럽을 지배하다. 추모. 이 동네는 다 좋은데 이렇게 건물도 다 멋있고 한데 왜 이렇게 똥냄새 막 오줌 냄새 이런 게 막 진동을 하나 싶었더니 저런 마차? 마차 같은 게 다녀서 그런 것 같아. 애들이 막 가면서 조금씩 지리기도 하나 봐. 나같이 좀 멋있는 사람 보면은. 아, 근데 지금 느낀 건데 일단 여기 슈테판플라츠 여기는 그냥 너네 관광해? 이렇게 해놓은 그런 데라서 어 막 큼직큼직하고 이렇게 유명한 것도 있고 브랜드 다 입점돼 있고 한데 재미는 없어요. local스러운 분위기는 잘 못 느끼겠고 그냥 다 관광객의 재미는 없지. 좀 걷다 보면 이디야 커피도 있을 것 같아. 아무튼간 그럼 좀 장소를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아니야.
It's going down.
되게 멋있는 데를 찾아가지고 여기 좀 구경하다 가야겠어. 여기 옆에가 이제 무슨 강이야? 어, 뭐 무슨 강인지는 모르겠는데 지금까지 도시에는 좀 그래피티가 이런 거 있잖아요. quality 낮은 거 그냥 그냥 tagging, tagging 정도밖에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좀 굉장히 quality가 높은 mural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구경을 해봐야겠어. 아, 여기 지하철 있고. 아, 좋네. 와, 저 건너편에가 오히려 더 quality가 높은 게 많은데? 이런 게 좀 있어줘야 돼. 어, 멋있네. 어, 작업하신다. 어, 저기 작업하고 계시네. 어, hello. I'm just a tourist uh, from Korea. Can I record your cool mural? Is it like legal to do murals here? 와, 여기가 다 괜찮다고 하네요. 이런 거 해도. 아, 진짜 좀 쿨한 도시다. 그래도 좀 지금 작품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방해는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멀리서 좀 떨어져서 보겠습니다. It was nice meeting you. See you.
멋있네. 아씨, 하고 싶다 이런 거. 와, 아니 괜찮은 생각이 떠올랐는데 여기 완전 비엔나 이런 거에 친화적인 도시라고 하거든요. 그래피티 이런 게. 그래서 솔직히 저런 큰 작품 같은 데 위를 덮는 거는 좀 비매너고, 이렇게 그냥 개 낙서돼 있는 이런 쪼, 조그만 구역에 내 영역을 한번 표시를 하고 가야겠어. 저분한테 어디서 파는지 물어봤는데 그 store까지 알려주시고 완전 graffiti shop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한 spray can 두 개 정도면은 될 것 같아. 색깔 두 개만 쓰고 뭐 <laughs> 족밥이지만 한번 뭐 한번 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것도 색깔 두 개 썼는데 진짜 예쁘다. 껌흰 인정? 이거 그거 아니냐? 제주도 아니냐?
It's going down, down, down.
Hello? 자, 일단 샀습니다. Hot pink랑 좀 배경에 칠할 어두운 green 그리고 껌흰. 껌흰 왠지 필요할 것 같아. Yeah, going for the mural, baby. 자, 어디쯤에 하면 좋을지 찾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는 어, 잘 해놨네. 그럼 여기 여기는 전부 다 낙서에 가까운데, 아, 이 낙서가 좀 조화롭네 여기는. 오케이, 여기 패스. 아까 저 아저씨가 저 형님이 하고 있던데 옆에 가서 해야겠다. 저 형님이 하고 계신 옆에 여기 여기 여기를 조금 cover up 해야겠다. 아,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음. 아, 저 형님도 시작한 지 일곱 달밖에 안 됐다 했는데 어, 스- 괜찮으시네. 스타일도 있고. 나는 아, 좀 작품을 하려고 그랬는데 저런 작품을 하려 했는데 약간 이런 이런 게 돼버린? <laughs> 그래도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결국 완성을 할 수 있었을 것, 있었던 것 같고. 아, 꼴랑 꼴랑 적었는데 한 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은데 그래도 재밌었다. 이 형님이 마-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아이디어를 주셔서 처음에는 저 letter만 했다가 내가 그 버블을 그려놨었는데 되게 조그맣게 저 형님이 아예 버블을 좀 더 크게 가면 좋을 것 같다고 내가 도움을 요청하니까 일단 쓰리디로 만들고 버블을 크게 해라. 옆에 이제 보라색 페인트를 주셔가지고 저걸로 이제 완전 크게 버블을 했죠. 그래도 하나 했다. Yes, yes. 재밌었고 다음에 와서는 좀 연습해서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피티 전문적으로 하시는 성님들. 장난 한번 쳐봤습니다. 아, 그래도 뭐 재밌는 거 하나 했으니까 만족하고요. 이제 버스가 한 네 시, 세 시간 남았거든요. 세 시간 동안 어디 뭐 카페나 뭐 먹을 거 뭐 하나 찾아가지고 시간 좀 때우다가 이제 집으로 복귀하면 될 것 같아. 재밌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집으로 떠나기 전 마지막 식사. 자, 이제 이박 삼 일간의 비엔나 여행을 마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뭐 특별히 한 것도 없지만 그래도 볼 건 보고 경험한 건 경험한 것 같은 느낌? 재밌었습니다. 비엔나 되게 큰 도시고 되게 인종도 다양하고 여기 나름대로 문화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이렇게 큰 도시라 그런지 어떻게 이렇게 이박 삼 일 만에 진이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빨리 나 olomouc 가가지고 평화로운 그 마을 속에서 그냥 자고 싶어. 조용한 동네 돌아다니면서 노래나 들으면서 그러고 싶어. 근데 버스가 오려면 한 삼십 분 남았고 삼십 분 동안 넷플릭스나 좀 보다가 자려고 합니다. 아, 가려고 합니다.